혹시 제사상에 올린 과일, 꼭지 쪽을 왜 깎는지 아시나요? 우리 조상님께 제사를 올릴 때 과일 꼭지 부분을 살짝 깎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단순한 모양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표현이에요. 먼저 깨끗한 정성을 담기 위해서입니다. 과일 윗부분을 살짝 깎는 건 흠집이나 먼지를 없애고 깨끗한 마음으로 올린다는 뜻이죠. 조상님, 정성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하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숨김없는 진심을 보여주는 의미입니다. 껍질을 살짝 벗기면 속이 드러나죠. 그처럼 우리 마음은 정직합니다. 가식이 없습니다 라는 뜻을 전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조상님이 향으로 음식을 느낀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껍질을 조금 벗겨 향이 잘 퍼지게 하면 그 향으로 조상님이 우리의 정성을 느끼신다고 생각했죠. 이처럼 작은 손길 하나에도 조상을 향한 깊은 예의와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정성은 손끝에서 피어난다는 말, 바로 이런 전통에서 온 것입니다. 우리 조상님께 전하는 마음, 그 시작은 언제나 정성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